여러분 안녕하세요. 면접의 참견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민지쌤의 다음 썰을 한번 또 얘기해 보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민지쌤이 사실 대한항공 승무원이지만 아시아나항공도 합격했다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? 모르겠죠? <laughs> 그래서 민지쌤 얘기를 한번 들어봅시다. 그래서 아시아나항공, 대한항공을 붙으면 사람들은 어디를 가고 싶어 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
고등학교 때 승무원이라는 꿈을 꿨을 때 이제 대한항공, 아시아나 이렇게 있잖아요.
음, 음.
저는 100% 제가 아시아나 인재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나는 대한항공 인재상이라고 생각했어.
아, 진짜요? 이유는 뭔가요?
나는 약간 그 파란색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고, 뭔가 약간 동글동글한 이미지잖아요, 제가.
네.
근데 그게 대한항공이랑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.
네네.
그리고 아시아나항공은 뭔가 너무 여리여리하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조금 인식 속에 있어가지고, 이제, 아, 나는 좀 아니다 라고 생각.
음, 본인 여리여리가 아니에요?
음.
아, 저돈데.
<laughs> 그랬다는, 네, 그랬어요.
네, 그래서 저는 일단 제 피부가 아시다시피 많이 밝은 편이 아니고, 그리고 또 차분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저는 아시아나 대한항공 그 회사 규모를 모르고 그냥 아시아나, 아름다운 사람들, 난 아름다운 사람이지 않나?
아, 어, 어, 어,
이러면서 아시아나를 내가 가겠지, 가고 싶다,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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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제가 수원과학대 학교에 이제 합격을 했는데, 저희 학교는 아시아나 항공과 더 취업률이 더 그쪽이 더 많은, 그리고 이 아시아나 캠퍼스 recruiting을 하는 학교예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실제로 아시아나 항공 그 인사팀에서 와가지고 학생들을 사전에 먼저 봅니다.
음,
저희 학교 학생들한테 주어진 그 우선권이에요.
음, 맞아요.
특별권이죠. 그래서 거기서 미리 뽑혀요.
맞아요.
그러면 뽑히면 이 친구들은 따로 관리를 받습니다.
음,
다른 반 친구들과 다르게 필라테스 수업을 주 1회 더 받는다던가, 네, 그리고 뭐 영어 특강이라든지, 그리고 뭐 면접에 더, 그러니까 승무원이 더 빨리 되게 하기 위해 스파르타 반처럼 좀 받는 것들이 있어요.
맞아. 와, 음, 음, 알려주고, 음, 음, 음,
뭐 혜택 같은 건 없고요. 그냥 더 열심히, 더 잘하는 애들이 모여서, 그래서 사실 학점 따기가 되게 어려운 반이었어요. 네.
음,
이제 1학년 때 뽑혀서 2학년 때, 그 2학년 1학기에 저는 캠퍼스 recruiting 반 친구들과 같이 생활을 했는데, 이미 반에서 다들 상위권인 학생들이 또 잘 보이니까 거기서 뽑혀서 들어온 거예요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학점 따기가 어려워요.
음, 음,
예를 들어 기내방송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반은 인원수도 적고 해서 반에서 2명만 A 플러스를 줄 수 있어요.
음. 어, 와, 그 둘 중 한 명.
그래서 전 받았습니다. 네, 기내방송 A 플러스 받았고요.
대박.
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캠퍼스 recruiting에 합격을 했고, 그리고 또 겨울방학 때 아시아나 항공 소속으로 공항에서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그것도 했어요. 6주 동안 열심히.
음,
그래서 이제 2학년이 되었죠.
음,
그리고 갑자기 대한항공에서 공채가 뜬 거예요.
어, 음, 음, 음.
6월 달에. 네, 너무 빠르죠? 6월 달에 면접을 보래요.
응. 그럼 나는 2학년이고, 어, 그 3월 달에 개강을 하죠.
음.
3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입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.
어, 어, 어.
근데 마침 1학년 때 그 성적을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지원을 했고요.
음.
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3개월의 면접이 진행됩니다. 그래서 쭉쭉쭉 합격을 했죠. 그리고 그 중에 중간에 아시아나 채용이 떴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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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그래서 아시아나도 당연히 집어넣었죠. 제가 원래 가고 싶어 했던 항공사니까.
음, 음,
그래서 넣었고 이제 서류는 패스합니다.
음.
왜냐면은 그 캠퍼스 recruiting에 합격한 친구들은 서류 1차 프리 패스예요.
맞아. 맞아, 맞아.
네, 점수만 되면은 프리 패스입니다.
음,
그래서 들어왔고 이제 1차 실무 면접을 봤어요. 이제 면접을 봤는데 또 합격을 한 거예요.
음, 음,
네, 그래서 임원 면접 보는 날이에요.
음.
근데 대한항공 최종 합격을 하고 그 입사날인 거예요. 그러니까 그니까 대한항공 입사날, 신갈연수원에 가는 날, 이제 아시아나 임원 면접을 보러 오세요 이러는 거예요.
아, 그 임원 면접 날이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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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고민, 어, 어,
저는 약간 고민을 했어요. 진짜 내가 가고 싶었던 항공사라서 고민을 했지만 이제 아빠가 무슨 소리냐?
어, <laughs> 왜 고민하냐?
<laughs> 왜 고민하냐? 합격한 데를 가야지.
어, 음,
그리고 더 다양한 많은 노선을 가지고 있는 항공사를 가는 게 좋지 않냐 해서 그런가?
음,
근데 아, 나 이 색깔 너무 이 대한항공 이 청자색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약간 갔어요.
어, 어, 음, 갔어요. <laughs>
<laughs> 아, 어떡해요. 가야죠.
가야죠.
예.
음.
가서 이제 찰나 고민을 하긴 했지만 이제 거기서도 이제 비행을 잘 했습니다. 음,
근데 그때가 딱 아시아나랑 대한항공이 같이 떠가지고 아시아나항공 입사했을 때도 대한항공을 같이 합격한 언니들이 있었거든요.
맞아요.
제가 들어갔을 때는.
음, 네네.
그때 이제 왜 아시아나항공을 선택을 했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 같이 붙었던 언니가 3명인가? 4명인가 있었어요.
아, 대한항공 후
꽤 많았어요. 근데 그 언니들이 하는 말은 가장 많은 게 그거였어.
뭐예요?
뭐냐면 대한항공이 이제 선후배를 언니라고 부르잖아요. 근데 나이가 있으니까 내가 나보다 어린 애들한테 언니라고 부르는 게 좀 그래서 막 그런 <laughs> 이유로 진짜로 막 그런 이유로 아시아나항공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도 있었고, 네, 맞아요.
맞아요. 네. 음, 음, 네네네. 아시아나항공은, 그쵸, 선배님이라고 부르죠. 음,
그러니까 선배를 선배라고 부르는 건 괜찮은데 뭔가 동생을 언니라고 부르는 거는 <laughs> 안 맞나 봐요.
음. <laughs> 그죠, 그죠.
그래가지고 뭐 왔다라는 사람도 있었고 뭔가 좀 어떻게 보면 대한항공에 비해서는 규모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. 근데 이제 뭐 좀 따뜻한 느낌이 좋았다 막 이러면서 선택한 언니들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시아나 대 대한항공 하면은 뭐 사람마다 그 스타일에 따라서 좀 다르다.
음,
그래서 아까 전에 어쨌든 얘기했던 게 대한항공은 선배를 언니라고 부르잖아요. 아, 그랬을 때 사실 민지쌤이야말로 일찍 취업을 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었는데 혹시 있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면 좀 얘기를 해주세요.
저는 일단 너무 일찍 들어갔기 때문에 저보다 들어오는 사람들이 다 언니였어요, 저한테는.
음. 어.
그래가지고 이제 신입 승무원이 들어오면 이제 막 25, 6 막 이러고 심지어는 27살인 오빠 승무원이 이제 막내로 <laughs> 들어왔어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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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그 오빠랑 누나라요?
아니죠.
뭐라, 그 선배님이라요?
아, 선배님이라 해요, 그냥.
아, 그래?
<laughs> 아, 누나 뭐냐고! 일단 언니라고 하는데 저는 약간 그게 저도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러니까 서로 언니라고 불러요.
언니, 어. 응,
나는 진짜 언니니까 후배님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윗분들이 더 안 좋게 보니까 근데 나는 저도 그냥 비행할 때는 언니, 언니 저 뭐 좀 해주세요.
어, 응, 응, 응,
언니 저기 서비스 해주세요.
응,
뭐 이런 식으로 하고 근데 네 언니, 언니 저기 끝났어요.
응. 네, 언니.
언니가 뭐 나가주시면 돼요. 이러면 아, 네 언니. <laughs> 누가 후배야. 그리고 이제 사번 상관없이 다 언니예요.
음, 어,
그래서 90년대생인데 저기 80년대생 언니가 있어요.
음,
그러면은 사번이 한참이지만 그냥 언니라고 합니다.
음, 음,
거의 저희 이모뻘인데 이제 비행기에서 맨날 정씨 앉아서 야 있잖아 언니는 있잖아 어렸을 때 말이야 이렇게 이제 자기 20대 때 얘기를 많이 해주는데 그럴 땐 진짜 언니 같고 진짜 이모지만 진짜 언니 같고 막 재밌거든요.
음, 진짜. 어, 음, 음, 어,
자기 막 옛날에 사랑했던 썰, 뭐 자기 옛날에 힘들었던 썰, 뭐 자기 결혼한 썰, 아니면 자기 결혼 지금까지 못하는 이유 막 <laughs> 이런 거 그런 진짜 웃긴 이야기들을 언니들이 많이 해주시죠.
어. <laughs> 와, 대박. 그러면 호텔방이 진짜 있었던 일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
왜냐면 둘이 있으니까.
그렇죠. 맞아요. 신입 때는 일단 두 명이서 쓰고요.
어,
저도 신입 때 이제 저보다 나이가 많은 후배 언니와 이제 같이 쓰게 됐어요.
응, 응,
근데 그 룰 같은 게 있어요. 암묵의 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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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니까 선배님이 창가 쪽 view 좋은 침대 있는 데 쓰고 선배님이 항상 먼저 씻어야 되고 아무튼 뭐 팁 같은 거 이런 거 다 후배가 다 챙겨줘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죠.
어, 어, 침대 사용하고, 어, 응, 응, 어, 어, 어. 응,
근데 이제 저는 그랬죠. 호텔방에서 그렇게 하는 언니들을 보고 그래서 아 언니 그만하자. 이제 호텔방에서는 그냥 민지야 이렇게 불러주세요.
응, 응, 어, 어, 어,
그냥 편하게 우리끼리 막 말 편하게 하고 존댓말 쓰지 말고 이렇게 하자 라고 하면서 저는 좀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.
응, 어, 어, 음, 대박이다.
그게 제 마음이 더 편해가지고 그러고 있었습니다.
그러면 그렇게 해요?
그렇게 하죠 그러면.
어,
근데 이게 이제 남들 있을 때 이렇게 하면 또 안 돼요. 한 번은 그냥 그렇게 했다가 그 다른 사무장님한테 혼난 적이 있어요.
음, 어, 왜 호칭을 그렇게 하냐고.
네. 근데 아시아나도 있지 않아요?
뭐가요?
선배님인데 만약에 동갑이에요. 그러면 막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 부르지 않아요?
아, 그치, 그치. 그쵸, 그쵸, 그쵸.
음.
아무래도 이게 좀 사실 계급 사회라고 해야 되나?
<laughs> 이 seniority가 강한 이런 그룹이죠.
<laughs> 그걸 뭐라고 하지? 어, 그쵸, 그쵸. 그래가지고 좀 맞춰야 됩니다.
네.
어.
네, 어쩔 수 없이 그 사회 조직의 문화를 이제 저희도 받아서 해야 됩니다.
음,
정말 외항사처럼 이제 수평적인 구조로 좀 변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언니.
선배님.
<laughs> 좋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까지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요. 우리 다음 영상은 어떤 거를 좀 준비해 주셨을까요? 그쵸.
친구들이 불이 나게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다이어트 쌀 좀 들려주면 좋을 것 같지 않나.
오.
아직 심각성을 모르고 오늘도 뭐 마라탕을 먹으러 가는 친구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.
<laughs> 떡볶이를 먹으러 간 친구들 걸렸어요.
네. 네. 그래서 <laughs> 지금 수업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갔을 텐데 다이어트 이제 썰, 제가 했던 다이어트나 뭐 이런 것들 알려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관련돼서. 오케이. 네. 좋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
좋아요.
안녕!